그만 이제 좀 지워야 될 것 같아요. 왕봉. 작아 보이게 하고 막 각지게 하잖아요. 표현하기 쉽거든요. 안녕하세요. 메이크업 아티스트 도경수입니다. 쉽고 빠르고 간편한 메이크업을 알려드릴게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서경대학교 모델과 재학 중인 스물한 살 김민욱이라고 합니다. 커버 잘 안 되고 떡지기도 하고 그래서 좀 고민이 좀 많아요. 이 정도 짜면 되나요?
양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그만 이제 좀 지워야 될 것 같아요.
네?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?
지나면 되게 뜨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런 뜨는 경우를 좀 방지할 수 있어요. 기초는 꼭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 왕봉 비비 제품이거든요. 이게 비비예요.
비비예요. 와.
이름도 되게 귀엽지 않아요? 왕봉.
뭐.
<laughs> 양 조절이 되게 어려워했잖아요.
네.
근데 이거는 돌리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. 이걸로 볼 부분이랑 이마 부분이랑 턱 부분에만 이런 스펀지로도 많이 발라요.
이게
턱에서 다 두드린 다음에 버트로 펼쳐내는 거예요. 외곽에는 거의 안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. 다슈 듀얼 팩 스틱인데 되게 간편해요. 컨실러고 한쪽은 쉐딩이거든요. 컨실러로 부분적으로 가리고 싶은 거 가리고 쉐딩으로는 왜 우리 얼굴 작아 보이게 하고 막 각지게 하잖아요. 표현하기 쉽거든요. 다크서클 주위에만 이렇게 바르거든요.
네.
두드린 다음에 퍼프를 조금 더 선을 그어주시면 되거든요. 이렇게 그냥 이렇게 두드려주시면 돼요. 되게 자연스럽죠?
어, 훨씬 좋아졌어.
음. 브로우 펜슬이거든요. 좀 더 채우는 느낌. 마지막으로 다슈 립밤인데 보습용 립밤, 컬러 립밤이라고 색깔이 과하진 않은데 은은하게 생기가 있어 보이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이 되는 거거든요.
받고 나니까 이게 피부도 너무 좋아졌고 쉬운 것 같아요. 라는
간단하게 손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평상시에도 하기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음.